온몸이 짓눌리는 것 같...
짙은 마기로군요.
정보에 수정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 정도의 힘을 가진 마족이면 짐이 모를 리가 없거늘.
비슷하다고 생각되는 것도 없는 거야?
전혀 없도다. 마귀 자체도 낯설 뿐더러 짐이 아닌 군주 중에 이런 기묘한 기운을 풍기는 녀석은 없었느니라. 게다가 이 탑의 주인이 짐과 같이 힘을 잃고 봉인당한 군주라면 이 정도의 마기를 되찾았는데도 탈출하지 않고 가만히 있을 리가 없지 않느냐?
다들 정지! 앞에 뻥 뚫린 공간이 있다.
특별히 생명체처럼 보이는 건 없는 것 같은데.
그게 반응이 조금 이상합니다. 마치 탑 전체가 하나의 유기체 같은...
모두 조심해!
공격? 기습인가?
바닥이며 벽에서 가시들이 솟고 있어요. 마법이라면 분명 시전자가 근처에 있을 텐데.
침착하세요. 우선은 가시를 제거해 싸울 공간을 확보하는 게 먼저입니다.
그 말에 전적으로 동의해. 이대로 가다간 사이좋게 꿰뚫리겠는걸?
끔찍한 소리 마세요.
탑 바깥쪽에 있던 것들과는 뭔가 다른걸?
까다롭군요. 적용되는 공격의 범위가 각 가시마다 다른 것 같습니다.
이번에도 농담인 거지?
저도 가능한 농담으로 끝내길 바랍니다. 집중하세요, 아이샤.
저리 꺼져! 나는 실험체 같은 게 아니야!
엘소드! 가시들이 대부분 처리되었기에 망정이지. 괜찮나?
응. 고마워, 레이븐 형.
방금 전 그게 마지막 가시였군요.
너 정말 괜찮아? 그러게, 왜 자꾸 전투 중에 멍하니 있는 거야?
그게 누군가의 목소리를 들은 것 같아서.
목소리? 목소리라니? 엘의 여인님의 목소리를 들었을 때처럼?
모르겠어. 그때와는 조금 달라. 불의 낫이 뿜어낸 공격에 휘말렸을 때에도 비슷한 걸 들었어.
이 탑에 가까이 오면서 들리기 시작한 거라면 탑 주인의 기억일 수도 있겠군요.
아직 짐작가는 건 없지만 굉장히 괴로워하고 분노하고 있었어.
엘소드는 엘과 가까운 존재. 엘과 공명하는 건 이상하지 않다. 하지만 이곳은 마계이고 엘이 있을 리 없는 공간. 여신께서 마족의 침공을 막기 위해 엘을 내렸다는 것이 사실이라면 엘리시온 때처럼 특정인의 목소리를 듣거나 공명할 이유는 더더욱 없어질 텐데. 엘리시온 때처럼? 설마.
아인?
지금은 가설일 뿐이라 확신할 수 없지만 엘소드?
무슨 일인데 그래, 아인 씨?
네피림 로드의 말에 따르면 이 탑이 생긴 건 500년 전쯤이었어요. 그럼에도 그동안은 잠잠했었죠.
몇 달이 채 안 되었다고 했습니다. 저도 그 부분이 의아하더군요. 목적 자체도 불분명하고 계획이 있다고 보기에는 석연치 않은 점이... 설마...
몇 달 전이라고 한다면 큰일이 하나 있었지.
큰일? 그게 뭔데?
엘소드, 네가 엘을 복구했던 일을 말하는 거야.
아인, 당신의 확신을 가지지 못할 만도 하군요.
네가 생각하기에 탑에 이상이 생긴 이유는 엘이 복구된 것과 연관이 있다는 거냐?
최소한 이 탑과 관련된 인물은 엘과도 밀접한 관련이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조금 놀랐어.
물론 썩 좋은 기분은 아니에요. 하지만 눈앞의 현실을 직시하는 것도 필요한 법이니까요.
한 방 먹었지 않느냐, 시엘.
나는...
모두 잠시만요.
청님?
가운데 저 동그란 구체들 처음부터 여기에 있던 건가요?
가시들이 습격해올 때부터 있었다. 하지만 저런 모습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
뭔가 징그럽게 생기지 않았어?
꼭 눈알같이 생겼네요. 눈알이 굴러가요!
뭐야 저게? 괴상한 녀석이 또 튀어나왔잖아.
거대한 생명체의 눈인 걸까?
강력한 마귀 반응을 확인.
그렇다면 저 녀석이 이곳의 파수꾼인 셈인가?
누나! 조심해!
이건
설마 마법진?
상대해야 하는 적은 다섯인 셈이로군.
다들 흩어져서 공격하기로 하죠.
시엘? 왜 그러느냐?
아니, 아무것도 아니야. 가자.
벽을 등지고 싸우는 건 번거롭지만 이 각도라면 작은 눈들에게 불시에 공격당하는 일은 없겠네.
이 상태라면 곧 쓰러뜨릴 수 있겠어. 엘, 시엘.
어.
아까부터 무얼 하고 있는 것이냐?
미안. 잠시 생각할 것이... 루! 뒤에! 루!
어이, 무슨 짓이야?
청님!
다들 진정하고 각자의 자리를 지켜! 모이면 집중 공격을 받을 뿐이다. 청, 괜찮나?
살짝 스친 정도입니다.
무리하지 마! 곧 그쪽으로 합류할게!
걱정 마세요.
부탁해, 아라 누나.
가장 큰 녀석도 이걸로 잠잠해졌군.
정신없는 전투였네요.
멀쩡해요.
소녀는 당연한 일을 했을 뿐이옵니다.
상태가 안 좋으면 꼭 말해줘야 해. 알겠지?
네. 고마워요, 엘소드.
아무튼 더 큰 피해가 없어서 정말 다행이야.
미안하구나. 짐이 부족한 탓에 네가...
전 괜찮습니다.
하지만...
정말이라도요. 그리고 시엘 형의 마음도 알 것 같아서요. 만약 저였다고 하더라도 소중한 사람이 위험해 보였다면 다른 걸 생각할 여유는 없었을 거예요.
청.
이상하네.
무슨...
쓰러뜨린 게 아니었어?
여간 끈질긴 녀석이 아닌걸?
아무래도 저 알맹이가 본체인 것 같아.
이 공간에서 감지된 마귀의 근원지는 저 녀석이었군요.
이젠 여기저기 돌아다니기 시작했군.
고대인 씨, 괜찮나요?
뭘 그렇게 평온한 어조로 묻고 앉았냐?
멀쩡해 보이지만 예의상 물어봤어요. 안 일어나고 뭐해요? 공격해오는 것 같은데.
이걸로 끝이다! 하, 만만치 않은 상대...
눈동자가 아직... 엘소드님!
공격하지 않잖아?
어? 아까 박혀있던 벽의 틈새로 도망쳐버렸어요.
어서 저 눈을 따라가는 게 좋겠습니다. 저 너머에 이 탑의 중심이 되는 존재가 있는 것 같군요.
뭐? 방금 전의 녀석보다 더한 녀석이 아직 남아있다는 거야?
이 탑이 하나의 유기체 같다고 설명했었죠? 탑의 구조와 지금까지의 정보를 바탕으로 봤을 때 그 기운의 중심이 되는 게 저곳입니다.
탑의 중심. 혹시 내가 들었던 목소리의 주인도 그곳에 있는 걸까?
고민이 많은 얼굴이네요, 반마족 씨.
지금은 별로 얘기하고 싶지 않은데.
<laughs> 냉정하네요. 왠지 예전에 나를 보는 것 같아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했을 뿐이에요.
예전에 너라고?
자신의 존재보다도 중요한 것 말이에요. 나에게도 그런 게 있었거든요. 오랜 시간 고민했고 선택했어요. 나는 내 결정을 후회하지 않아요. 끝에 무엇이 있더라도 받아들이겠다고 그렇게 결정했어요. 너도 후회 없는 결정을 하길 바랄게요.
왜 갑자기 그런 말을 해주는 거지?
특별한 이유가 필요한가요? 우린 동료잖아요.